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 9절입니다. 주보 보세요. 주보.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부활절 감사주일 말씀으로 은혜 받고 말씀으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제목은 예수, 원래 이게 들어가야 되는데, 예수님의 부활은 그리스도라는 증거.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음으로 끝났으면 예수님은 그리스도가 아니에요. 근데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리스도라는 증거예요. 고린도 전서 15장 3절로 4절. 오늘은 부활주일이에요. 부활주일. 부활을 굳이 설명할 필요 없어요. 뭐 부활이 어찐다. 그 설명할 자체가 약화시키는 거예요. 부활은 믿어야 되는 거예요. 믿음은 언제 믿음이 주어진지 알아요? 말씀을 들어야 돼. 그래야 믿음이 주어지지. 말씀 안 들으면 믿음 없어. 예배 속에 안 들어오고 훈련 속에 안 들어오면 그 사람이 교회를 몇십만 다녀도 믿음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예배 속에서 말씀을 자꾸 듣는 자리에, 훈련 가운데 듣는 자리에 있으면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게 로마서 10장 17절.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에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 말미암느니라. 이렇게 자꾸 복음을 들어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 복음 전한 교회를 만난다는 게 축복이고 지도자를 만난다는 게 축복이에요. 여러분이 율법 설교 자꾸 듣잖아요. 나중에는 율법주의자가 되어버려요. 신비에 대한 말씀 자꾸 듣으면 신비주의자가 되어버려요. 예? 그러면 왜 부활이 필요했는가? 예? 부활주일이니까 계란 먹는 날이 아니야. 예? 그것을 이제 그냥 지나 그러니까 계란 주는 거지. 계란 먹는 날일까요? 아니야. 예?
부활은 뭐냐? 인간은, 이 말을 항상 여러분 기억해야 돼. 인간의 근본 문제. 인간이 육신을 가진 동안 반드시 해결해야 될 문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러면 근본 문제 뭐냐? 마귀에게 속아서 하나님 믿지 않는 불순종, 죄를 짓고 그 결과 하나님을 떠나버렸어. 하나님을 떠난 문제가 지옥 문제거든. 이게 근본 문제예요. 마귀 문제, 죄 문제, 지옥 문제. 해결해야 되거든. 그래서 하나님이 방법을 취했어. 방법. 인간의 방법으로는 인간은 해결할 수 없다. 하나님께서 방법을 주셔서 방법. 그 방법이 뭐냐? 하나님 직접 오시는 거예요. 하나님 직접 하시는 거예요. 직접. 항상 하는 질문이에요. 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을까요? 왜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왜 오셨어? 그건 씨알데 농담이야. 그건 이제 친구들이랑 할 때 그런 농담이야. 그 다음에 김수영, 예수님이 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을까요? 복잡한 게 아니에요. 내가 벌써 답을 이야기해버렸어. 그러면 또 고개를 끄덕이 우리 권사님, 왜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셨어요? 아이고, 또 씨알데는 하고 있어요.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왔다니까요. 뭐 부활해서요. 그거 말이지만 헛다리 짚는 거야. 헛다리 짚는 거야. 이렇게 불신자들이 이런 질문을 한단 말이에요. 그죠? 교회 다니신 분들이 멍 때리고 있어. 응? 또 저기서 뒤에서 웃고 있는데 답 못 달라면서 웃고 있어. 인간을 구원하기 위하셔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어. 왜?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었잖아. 그 인간이 근본 문제, 이 문제에서 빠져서 멸망할 수밖에 없는 신분을 가졌기 때문에 여기서 빠져나오게 해야 돼. 그 방법이 하나님의 방법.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시는 거예요. 그 여러분, 내가 하는 말은 불신자들이 물어본다니까. 왜 선악과 나무를 괜히 심어놔가지고 인간이 따먹혔어? 답변을 못해. 교회다가 교회를 오자고 답변을 못하더라고. 멍하고 있어. 농담 따먹기 하고서 농담 뭐 수준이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되면 어쩔 수 없죠. 답변을 줘야 되는 거예요. 선악과 따먹은 건 중요한 거지. 약속이에요. 약속. 선악과는 약속. 하나님과 인간의 약속이야. 에덴 동산의 축복을 누리는 약속. 약속이 없으면 그 에덴 동산의 축복은 저주라니까, 저주. 약속을 근거해서 에덴 동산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응?
인간의 방법으로는 해결할 수 없다. 그래서 예수님이 직접 오셨어. 응? 오셨어. 그래서 그냥 누군지를 몰라. 마지막 때 더 그래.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그리스도. 한 사람 많이 나와. 응? 반드시 뭐 해야 되냐? 이걸 하셔야 돼. 사람을 위해서 죽은 사람이 있다니까요. 죽음으로 끝나면 그 사람은 그리스도가 아니야. 성인군자, 석가모니, 공자님 훌륭한 사람이야. 그분은 그리스도가 될 수 없어. 왜? 죽음으로 끝났잖아. 응? 기독교는 2000년 전부터 뭘 외쳐? 부활을 외치잖아. 부활. 응? 부활을 외쳐. 왜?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야. 하나님의 방법. 응? 그렇다면 봐요. 응? 하나님의 방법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거야. 성스러운 몸으로 인간을 먹고 몸을 입고 오신 사건 보고 성육신이라고 해. 성육신. 응? 이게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이야. 이게 하나님이 구원의 방법. 구원의 방법. 구원의 방법. 어? 그렇다면 모든 인간은 왜 구원을 받아야 되냐? 성경은 말해요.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오늘 주보에 나오죠. 영적으로 죽은 상태이다. 죽은 상태. 허물로 죽었던 너희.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요. 그러니까 예수 안 믿으면 걸어다니는 시체야, 시체. 왜? 성경은 죽은 상태라 말씀이 있거든. 죽은 상태. 그러기 때문에 이 인간은 하나님을 만나야 돼 행복하는 건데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 하나님 만나야 되거든. 그걸 보고 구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난 거 보고 구원. 응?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는 거예요. 인간의 몸을 입고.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요. 구원의 방법. 응? 사람의 모양으로. 왜 인간의 몸을 입고 왔다고요? 여러분 불신자들이 답변하는데 멍 때리면 안 돼요. 여러분 멍 때리면 친구들이 물어보면 까먹어버려. 입으로 자꾸 시인해야 돼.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러면 고양이를 구원하라고 해서 고양이 몸을 입고 오죠. 제 친구가 옛날에 이런 비슷한 질문에 나 답변을 못했어요. 왜? 복음을 모르는데 어떻게 답변해? 선악과 따먹, 이 동산 안에 선악과 나무를 하나님 말 괜히 만들어가지고 따먹게 해가지고 이 인간이 하나님 떠나게 만들지 않아. 아니, 설득력이 있잖아. 근데 복음하니까 이게 답이 났어. 이건 뭐냐? 약속이에요. 약속.
약속을 깨버렸어. 약속. 하나님의 방법은 반드시 인간을 입고 오신 예수님이 부활하셔야 돼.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야. 그리고 요거로 끝나면 간대. 인간의 몸을 입고 반드시 어떻게 돼? 십자가상에서 죽어야 돼. 반드시 십자가상에서 죽으셔야만 돼. 적당히 죽으면 안 돼. 완전히 죽으셔야 돼. 그게 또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 응? 구약에 기록되어 있어. 구약. 구약은 뭐야? 옛 약속이요. Old Testament라고 해서 옛 약속. 약속을 했어. 그리고 신약 때 어떻게 돼? 신약 때 성취되었어. 그러면 구약 때 약속은 어느 성경에 나와 있죠. 레위기. 레위기 4장 14절로 15절에 많은 성경에 해준 약속을 했는데 특별히 레위기서에 약속을 했어. 우리 한번 다 같이 봅니다. 시작. 그 범한 죄를 깨달으면 회중은 수송아지를 속죄제로 드릴지니 그것을 회막 앞으로 끌어다가 회중의 장로들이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 잡을 것이요. 왜냐면 이게 구약의 방법이야. 사람은 죄 지을 수밖에 없거든. 그래서 하나님이 죄를 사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피. 사람의 피 말고, 사람의 피야 말고 짐승의 피. 소를 가지고 이 장로가 한가운데 있어가지고 이게 짐승이란 말이에요. 이게 소, 사람이야. 그러면 손을 이렇게 얹어. 그래서 하나님이 이 사람의 죄 1년에 한 번씩 제사를 지내. 이 사람의 죄를 이 가져온 소에 전가시켜서 이 소를 잡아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때 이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그래서 사함을 받았어. 응? 그러니까 한두 명이 있어. 몇천 명이 오니까 이게 제사장이 와서 잡아서 피바다지, 피바다 완전히. 피가 천지지. 근데 예수님이 오신 이후로 우리는 그렇게 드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믿음으로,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이? 그래서 신약 성경에 성취돼서도 특별히 53장, 이사야서 53장 4절에 이런 표현이 있어. 우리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셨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담당하셨단 말이야. 담당. 예수님이 모든 것을 담당하셨어.
예, 대속물로 오셨거든. 대속물로. 단번에 끝내셨어. 단번에. 예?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으로써 뭘 활용했냐? 로마서 5장 8절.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실히 증명해 줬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그걸 보고 확증이라 해요. 확증. 확증, 확증. 확증이라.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게 십자가는 사랑이야. 십자가는 사랑이다. 뭐 액세서리 한다 해서 그것이 아니라 십자가는 사랑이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에 대한 사랑. 그리고요, 반드시 뭐야? 부활을 하셔야 돼. 십자가 상에서 철저히 죽으셔야 되고 부활하셔야 돼. 그게 뭐냐면 그리스도라는 증거야. 부활하시지 않으면 그분은 그리스도가 될 수가 없거든. 왜? 우리가 로마서 1장 4절, 로마서 1장 4절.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 1장 시작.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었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란 것은 하나님이란 거야. 하나님이란 거야. 뭐 예수님이 왜 하나님을 아버지로 자꾸 칭하냐? 우리에게 본을 보이신 거예요. 너희도 하나님을 아버지처럼 이렇게 부르는 삶을 살아라. 그래서 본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야. 하나님. 100% 인간, 100% 하나님. 그 다음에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살리셨다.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모든 사람을 살리셨다. 고린도 전서 15장 22절. 우리 다 같이 보겠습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었는지라. 그리스도 안에서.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죽어버렸어. 근데 예수님이 사심으로 우리의 삶이 살아나 버렸어. 이게 은혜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베드로전서 1장 3절. 벳전이라고 해요. 벳전 1장 3절. 우리 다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이 있게 하시며. 거듭났다는 것은 제2의 삶을 살게 하신 거예요. 첫 번째 삶은 아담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죽은 삶이었어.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거듭나게 됐어. 다시 삶이 주어졌단 말이야. 응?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를 살리는 사건이야. 이게 예수 부활이 내 부활이야. 예수님의 부활이, 예수 부활이 나의 부활이야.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나와 관련이 있어요. 응? 그 다음에 우리는 어떤 신앙을 가져야 되냐? 부활 신앙을 가져야 돼. 부활 신앙. 우리는 그 무덤 속에 갇혀버린 예수님의 그 죽음의 신앙으로 끝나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부활 신앙이에요. 예? 부활 신앙으로. 부활 신앙. 그러면 부활 신앙은 어떤 거냐? 하나님의 자녀는 어떤 상황에서도 살아남아야만 됩니다. 이 말은 뭔 말이냐면 부활신앙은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의 축복을 누리는 게 부활신앙이에요. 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뭘 했기 때문에 하나님 자녀란 거 아니야. 요셉처럼 국무총리가 되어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 신분을 못 누린 사람은 성공에 취해버려. 자기가 누군지도 몰라. 그러니까 그 높은 위치에 있어도 자기가 누군지를 몰라. 올라갈수록 예배 실패, 기도 실패, 모든 거 영적인 거 실패해버려. 그 다음에 뭐요? 반대로 부활신앙을 방해하는 마귀가 있어. 마귀는 어떤 신앙을 주냐? 자꾸 마귀는 죽이는 생각을 준다. 마귀는 죽이는 생각을 줘요. 응? 그러니까 우리 자녀의 축복을 누려야 돼요. 그 다음에 우리 두 번째 뭐냐? 부활신앙 살아야 되고 우리가 살리는 신앙이에요. 다른 사람을 살려야 돼. 응? 살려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 자녀는 여러분도 누구든지 살릴 수가 있거든. 이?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다. 그 말하는 자체가 많아서 살리는 거예요. 이쪽 문 닫아줘 문. 이? 나는 하나님 자녀다. 어떤 사람은 예수 믿는 게 쪽팔린 거예요. 이? 나는 하나님 자녀다. 이? 나는 예수 믿는다. 그 어떤 사람도 그러잖아. 나는 예수쟁이다. 이? 얼마나 대단해요. 그러면 우리는 뭔 고민해야 돼? 예? 살리는 고민이야. 살리는 고민. 저 사람을 어떻게 하면 죽여버릴까 그런 쓸데없는 고민하지 말고 살리는 고민해야 돼. 마지막 결론이에요. 부활신앙을 나만 누리면 안 돼. 남기는 신앙. 다른 사람한테 남겨야 되잖아.
응? 부활신앙을 남겨야 돼. 그러면 보세요. 예수님은 건물, 돈, 책을 남긴 것이 아니라 제자를 남겼다. 예수님은 제자를 남겼어요. 제자. 여러분이 부활신앙의 제자가 돼야 되고, 여러분 부활신앙의 제자를 남겨야 돼. 제자를. 그 다음에 부활의 주님이 모든 민족에 가서 뭐라 했냐? 제자 삼으라 했어. 제자. 여기 1번이라 하지 말고 한 단어로만 끝내. 제자를 남기라 했어. 여러분 부활신앙이 제자가 돼야 돼. 응? 응? 옛날에 내가 자꾸 설명하려고 했어. 삼위일체로 설명하려고. 뭐 어떻게 설명을 해? 내 체험으로 설명을 해? 이건 믿음이야, 믿음. 근데 아까 전에 말했잖아. 말씀을 자꾸 듣다 보면 삼위일체가 믿어지는 거야. 부활이 믿어지는 거야. 응? 어떤 친구가 자기는 하나님 안 봤다는 거야. 안 믿는다는 거야. 그래서 응? 너는 미국 가봤니? 미국 안 가봤다는 거야. 그럼 미국을 어떻게 TV에서 봐도 안 가고, 아니, TV에 나와서도 니 안 가보니 어떻게 믿어? 응? 천국을 안 믿나 거야. 성경은 약속이야. 약속했잖아. 예수 안 믿고 지옥 가지고, 아, 지옥이 있구나 깨달으면 끝나버렸어. 늦어버린 거야. 늦어버린 거야. 성경은 뭐냐? 미리 알려주는 거야. 이? 미리 알려주는 책이야. 그러니까 이? 하나님 자녀로 살라고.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이? 말씀을 자꾸 듣고, 말씀을 막 암기할 필요는 없어. 믿어야 돼. 이 말씀이 내 말씀이구나. 믿어져야 돼. 그게 부활신앙의 시작이야. 신앙생활은 가장 작은 것부터. 이? 작은 것부터야. 막 대단한 신앙 할 필요 없어. 예배 성공하고 훈련 들어가고 훈련 흐름 타고 말씀 자꾸 듣다 보면 여러분 좋은 믿음이 됩니다. 근데 어떤 신앙생활이 좋지 않은 신앙생활이냐? 그 흐름을 자꾸 안 타는 거예요. 어디서 주워들은 거 있어가지고 그냥 막 떠들어. 나중 뭐 별로 없어. 열매가 없어, 열매. 응? 우리가 요한복음 15장 7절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으면 언제가 열매 맺는 거야. 자꾸 듣는다는 건, 붙어있는 건 뭐예요? 말씀 듣는 자리, 이 은혜의 흐름 속에 자꾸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응? 이 마귀는 자꾸 못 듣게. 순간의 재미, 세상의 재미 있잖아. 그게 빠지게 만드는 거예요. 응? 여러분이 힘들더라도 찬양하고 기도하고 기도 쪽도 이제 도전하고 해야 돼. 자꾸. 안 그러면은 여러분 사람이 너무 편하잖아. 죽은 상태야, 죽은 상태. 신앙생활처럼 이 행복하고 쉬운 게 어디 있어? 예배 속 자꾸 들어. 자꾸 들어. 그리고 말씀을 확인하고 이 말씀 놓고 기도하고 기도하면 말씀이 성취가 딱 주어져. 아, 이게 신앙생활이구나. 예? 그러니까 내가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사건을 일으키고 하나님 역사하시고, 이게 내가 잘, 이게 안 되면은 아무것도 안 돼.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편한 거예요. 신앙생활 행복한 거예요. 여러분 보고 저기 주차장에 주차 한 대부터 예배당까지 무릎 꿇고 와. 그러면 그게 신앙생활 힘들어서 하겠어? 여러분 집에서부터 여러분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면서 여러분 몸에 채찍질을 하면서 예배드리고 오세요. 그러면 무서운 신앙생활 못하지. 여러분 어떻게 신앙생활? 믿음으로? 은혜로 얼마나 쉬워. 신앙생활처럼 쉬운 게 없어. 여러분 108배 해라. <laughs> 어떻게 그거서. 이게 너무 쉬우니까 가치가 없나 봐. 믿는 것도 가치 없어 보이는가 봐. 응? 여러분 예수님 안 오시고 여러분이 지금도 소 끌고 오고 양 끌고 오고 비둘기 끌고 와서 이것을 한다면 얼마나 복잡해요. 매년마다 예수 이름으로 다 가면 돼보자. 예수 이름. 혹 죄를 저질렀어. 예수 이름으로 내 죄를 사해 주옵소서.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은혜 속에서 여러분 그게 사는 길이에요. 여러분 행복한 인생 살고 싶어요? 은혜 받으면 돼. 예배 속에 들어오면 돼. 훈련 속에 들어오면 여러분 행복한 인생이 되는 거예요. 불신자처럼 살면 순간이 잠깐. 그러면 더 큰 거, 더 큰 거. 만족이 없어. 한도 끝도 없는 거예요. 예수 믿는 건 뭐예요? 만족, 충분, 모든 것이야. 응? 세상 거와 비교할 수가 없어. 그날이 부활주일이에요. 부활주일. 참 의미 있는 날이에요. 한마디만 마칠게요. 오늘만 부활절이 아니요. 어떻게 오늘만 부활절? 날마다 부활절. 날마다 성탄절이야. 날마다 성탄절. 응? 그런 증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 한 명 한 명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번 주도 부활의 증거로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